일주일 동안 모두 모두 건강하셨나요? 자, 오늘은 환전하기 보도록 할게요. Where can I exchange money? 자, 어디서 제가 뭐 할 수 있을까요? Exchange. 자, exchange가 원래 무슨 뜻이에요? 맞바꾸다예요. 근데 money가 들어갔네. 자, 그러면 돈을 맞바꾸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이걸 뭐라고 하죠? 환전하다. 그럼 제가 어디서 돈을 환전할 수 있을까요? 제가 어디서 환전할 수 있을까요? Where is the currency exchange office예요. Currency exchange office 하면 환전소. 여기서 currency는 통화, 통용. 자, 돈이 돌아다니는 걸 얘기하지 전화 통화한다라는 통화가 아닌 거는 아시죠? 그러면 환전소가 어디 있나요? 라는 얘기죠. 자, 우리가 where is는 언제 쓰나요? 장소를 물을 때, 사람을 찾을 때, 사물을 찾을 때 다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where is는 뭘까요? 장소를 찾는 거죠. I like to exchange this for euro. 자, 여러분 유럽은 다 같이 유로화를 씁니다. 그래서 뭐 릴라, 파운드 이런 거 따로 쓰시지 않으셔도 돼요. 자, 그래서 이걸 유로로 환전하고 싶어요. 자, 여기 뭐뭐를 그 목적, 지향점이라는 for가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 이거는 I'd는 I would의 줄임말이죠. 자, 여러분 첫 번째 문장, 두 번째 문장, 세 번째 문장, 즉 세 문장에 다 exchange가 쓰였는데요. 다 똑같은 꼴로 쓰인 건가요? 아니죠. 여기서는 동사, 여기서도 동사. 왜냐하면 would you like to 동사 원형을 써야 되니까. 근데 여기 두 번째 exchange는 뭘까요? 이거는 환전이라는 명사. 자, 그래서 세 개의 exchange가 동일하게 쓰이지 않았습니다. 자, 그거 기억하시고요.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Where can I exchange money? Where is the currency exchange office? I like to exchange this for euro. 자, I would의 줄임말이던 I had의 줄임말이던 우리가 I'd라고 하지만 이렇게 축약형은 뒤에 단어가 꼭 나오기 때문에 뒷단어를 편하게 하시려면 받침으로 넣어주세요. 시옷 받침이죠. I like to 이렇게 주시면 되고요. 이 세 번째 문장을 want를 써서 한번 해주세요. 그러면 I wanna exchange this for euro 이렇게 되겠죠? Euros 이렇게 되겠죠? 이게 조금 더 이게 정중한 표현. Want를 쓰면 조금 덜 정중한 표현. 이렇게 되겠죠? Can you exchange this into US dollars? 자, can you는 언제 쓴다? 부탁할 때. 그럼 조금 더 정중하면 좋겠죠? 뭘로 바꿀까요? 그 밑에 나왔네요. Could you. 자, 우리 앞에서 맞바꾸다라는 change를, exchange를 썼는데 여기서 뭘 썼어요? Change를 썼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change는 동사예요. 자, 그 다음 여기 보시면 달러 앞에 US가 붙었는데 US는 미국을 뜻하는 거죠. 근데 왜 미국은 달러라는 거 알고 계시잖아요. 근데 왜 굳이 미국이라는 US를 썼을까요? 자, 달러는 미국만 쓰는 것이 아닙니다. 카나다, 오스트레일리아, 호주, 싱가포르, 홍콩 얘네들 다 달러 써요. 그렇기 때문에 어디 달러다라는 걸 얘기를 해주셔야죠. 그래서 이것을 미국 달러로 바꿀 수 있을까요? 돈이니까 환전할 수 있을까요? Could you change this bill into coins? 자, 여기서 change 나왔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동사로 썼고요. 이것을 자, 우리 첫 번째 문장, 두 번째 문장은 어떤 걸로 라고 해서 into, 뭐뭐 안으로 라고 해서 아까는 for를 썼는데 여기 into 썼어요. 자, 여러분 이 bill은 여기서 무슨 뜻이에요? 지폐죠. 근데 우리가 bill이 명사로 쓰이면 지폐 아니고 또 있어요. 영수증, 다시 말하면 계산서. 그 다음에 또 있어요. 불의. 또 있어요. 법안. 자, 이 지폐를 동전으로 바꿔주실래요? 자, how would you like your money? 당신의 돈을 어떻게 하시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여기선 지금 환전하는 거니까 어떻게 교환해 드릴까요? 전혀 exchange나 change를 안 썼지만 여기 자체가 당신의 돈을 어떻게 드릴까요? 어떻게 교환해 드릴까요? 근데 이게 how would you like how would you like은 다른 거에다가 다 대입할 수 있어요. 커피를 어떻게 드릴까요? How would you like your coffee? 당신의 스테이크는 어떻게 드릴까요? How would you like your steak? 자, 여기에 다 대입하실 수 있어요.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Can you exchange this into US dollars? Could you change this bill into coins? How would you like your money?
자, 여러분. 이것을 뭘로 바꿔줄달라고 할 때는 그것들에 다 복수를 붙였어요. 유로, euros, 달러, dollars, coin, coins에서 다 복수를 붙였어요. 왜냐면 얼마가 될지를 모르기 때문에 일단 하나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복수형으로 말씀을 해주셔야 됩니다. Can 다음에 you니까 can you 연음시켜 주시면 되고요. Could 다음에 you니까 연음시켜서 could you. Would you 세 번째 like 다음에 you니까 like you. 그래서 how would you like your money 이렇게 주시면 되고요. 전체 슬라이드에서 묵음을 갖고 있는 단어 찾아주세요. 없을 수도 있어요. 그쵸? Could의 L 사운드, would의 L 사운드. 그쵸? 동일한 활용형이에요. 다음으로 볼게요. In large bills please. 우리 large bill이라는 거 앞에서 배웠어요. 뭐지? 고액권. 그럼 반대말이 있겠죠. 소액권, small bill. 자, 여러분 첫 번째 문장이 됐던 두 번째 문장이 됐던 다 반말이에요. 그죠? 요점만 말하고 뒤에 please를 해서 뭐뭐 주세요가 되는 거죠. In hundreds and twenties please예요. 야, 여러분 hundred 100이고요. 20 20인데요. 얘네들에게 s가 붙을 수 있을까요? 수사로 썼을 때는 s가 붙을 수가 없어요. 근데 여기에는 s가 붙었죠. 뭘까요? 이게 화폐 단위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in hundreds 하게 되면 100달러, twenties 하니까 20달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100달러와 20달러짜리로 주세요가 되는 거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봐요. In large bill please. In small bill please. In hundreds and twenties please. 자, 여러분. 결론적으로 얘네들이 다 반말인데 please를 붙여준 건데, 자, 여기서 보시면 원래는 s가 안 붙는나 부가적으로 s가 붙은 아이들 찾아주세요. 그렇죠. Bill, bills, hundred, hundreds, 그 다음에 20, twenties인데요. 얘네들의 S 발음을 다 동일하게 해야 되나요? 다르죠. 이 bill은 복수형 어미니까 안 하셔도 돼. 하지만 hundreds, 그 다음에 twenties는 20달러짜리, 100달러짜리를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생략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세 번째 문장을 하다 보니까 hundreds 다음에 and가 나왔으니까 s를 넘겨주시면 돼. Hundreds and hundreds and twenties please 하시는데 이렇게 s를 넘기게 되면 d 발음을 하지 않는 게 나아요. 그래서 hundreds and twenties please 이렇게 주시면 돼요.
Can I get change for this bill? 자, 여러분 앞에서 change는 무슨 뜻이죠? 바꾸다라는 동사인데 이 자리에는 change가 동사일까요? 아니죠. 이거는 명사입니다. 이 문장의 동사는 get이에요. 그러면 제가 여기서 get 동사는 받다의 의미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제가 can I 뭐죠? 허락과 양해를 구할 때 좀 더 정중하면 좋겠어요. 뭘로 바꿀까요? May I blah blah. 자, 그렇기 때문에 get 동사를 썼는데 뒤에 동사 원형이 안 나와요. 그래서 여기서는 뭘까? 명사로 잔돈. 자, 앞에는 동사, 뒤에는 명사. 자, 앞에 어디 어디로로 into를 썼는데 다시 for가 나왔어요. 그래서 this bill, 이 지폐를 잔돈으로 바꿔주시겠어요? 라는 얘기죠. 이 지폐를 잔돈으로 받을 수 있을까요? 그래서 바꿔주시겠어요? How much is the commission? 우리 커미션이란 얘기 들어봤어요. 부동산 커미션. 그러니까 부동산을 거래할 때의 수수료를 얘기하는 건데 이게 수수료라고 해서 charge나 fee를 쓰지 않고요. 위탁 판매 대가로 받는 수수료는 커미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수수료는 얼마인가요? 라는 얘기죠. 자, 여기 저랑 같이 한번 연습해 봐요. Can I get change for this bill? How much is the commission? Can 다음에 I니까 연음시켜서 can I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볼까요? 오늘의 퀴즈. 환전하는 장소를 묻는 표현을 교재에서 나온 문장으로 모두 써주세요. 모두 써주세요니까 이거는 그치, 한 문장이 아니라는 얘기죠. 자, early adopter예요. early 이른, adopter 하게 되면 신기술 사용자란 뜻이 있고요. 자, 입양하는 사람 라는 뜻도 있어요. Adopt가 받아들이다라는 뜻도 있지만 입양하다라는 뜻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 early와 adopter의 합성어로 미국의 사회학자 에버릿 로저스가 1957년에 저서 Diffusion of Innovation이에요. 자, diffusion 하면 전파 확산이라는 명사고요. 그래서 of 전치사가 들어간 거예요. 명사 명사 못 쓰니까 innovation 하면 혁신이죠. 혁신의 전파예요. 이 용어를 처음 사용할 때만 해도 대중에게 알려지지 못했으나 1995년, 약 40년이 지난 거예요. 이 책의 재판이 나올 무렵 첨단 기기 시대를 맞아 현대의 신조어로 부상했다. 원래는 남들보다 빨리 신제품을 사서 써보아야만 직성이 풀리는 소비자 군을 일컫는 말이었다. 그러다가 이러한 소비자들이 늘면서 의미가 확대되어 제품이 출시될 때마다 남들보다 먼저 제품에 관한 정보를 접하고 제품을 먼저 구입해 제품에 관한 평가를 내린 뒤 주변 사람들에게 제품의 특성을 알려주는 성향을 가진 일련의 소비자군을 일컫는 말로 쓴다. 그래서 요새는 이런 사람들이 대표적인 게 뭐냐면 파워 블로거. 그러니까 그 많은 그 뭐지, 그 추종자들. 그러니까 그 블로거를 공유하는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을 파워 블로거라고 하죠. 블로그에다가 ER 붙여서 블로거라고 하고 또 하나는 유튜버. 유튜버를 하는 사람들, 크리에이터를 얘기하는 거죠. 이 사람들이 어마어마한 확산력, 즉 그 diffusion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그냥 홍보하는 것보다 이 사람들을 통해서 이걸 써보고 어땠다 이렇게 블로그에나 유튜브에 올려주면 그게 어마어마하게 그 사람들이 동요를 하게 돼요. 그걸 보면서. 그래서 이 사람들한테 신제품을 써보게 하고 거기에 대한 이제 평가나 이런 것들을 올리게 함으로써 홍보를 하는 거죠. 옛날에는 연예인들한테 입혀보고 이렇게 해서 많이 했어요. 그런데 그거보다 이 파워 블로거나 유튜버의 힘이 더 강해요. 그래서 요새는 이런 쪽으로 홍보를 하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얼리 어답터, 일찍 받아들이는 사람이라는 얘기죠. 자, 그래서 오늘은 얼리 어답터까지 여러분들과 같이 봤습니다. 이 얼리 어답터는 상당히 많이 쓰여요. 네, 여러분들이 인터넷 같은 걸 보다 보면. 자, 오늘 진도는 여기까지. 수업을 듣느라고 고생하셨고요. 일주일 후에 새로운 내용으로 만나 뵙도록 할게요. See you next time!